<laughs> 간만에 여성의 목소리가 들리니 좋군요. 자, 오늘 제목 좀 특별하죠. 우리 시대의 교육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가 라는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그 과거에 우리가 하던 조선시대에 하던 교육 방식하고 뭐 6.25 사변 때 하던 교육 방식하고 또 지금 하는 교육 방식하고 다 이렇게 시대별로 교육 방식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변하지 않는 교육에 대한 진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조선시대의 4대 명필이라고 하면 누굽니까? 4대 명필. 그 글씨 잘 쓰는 사람. 한호, 두 번째 인물이 윤수, 세 번째 인물이 김정희. 김정희가 쓴 글씨체를 뭐라고 해요? 추사체. 그렇죠. 네 번째가 안평대군입니다. 이 네 명인데 이 중에 한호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이거 호죠, 한호는. 그렇습니다. 한석봉입니다. 한석봉. 이분이죠. 호가 한호고 1543년에 태어나셔가지고 1605년에 돌아가셨는데, 이 한석봉의 일화 하면 여러분 떠오르시는 게 뭡니까? 그렇죠. 이 얘기죠. 누구나 다 아시는. 한석봉이 절에 들어가서 3년 동안 글씨 연습을 하고 이제 이쯤 하면 됐다 하고 집에 돌아왔더니 어머니가 뭐라고 그랬어요? 불을 끄더니 나는 떡을 쓸 테니 너는 글씨를 써보아라. 그리고 불을 켰더니 어떻게 됐어요? 떡은 가지런하게 썰어놨는데 글씨가 삐뚤삐뚤했던 겁니다. 그래서 다시 쫓아냈다는 일화가 있죠. 그렇게 이제 한석봉은 다시 그 길로 절에 들어가서 열심히 글씨 연습을 하고 드디어 왕희지체를 좋아했다고 해요. 한석봉이. 왕희지체에다가 자기 색깔을 입혀서 석봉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근데 김정희는 추사체인데 한석봉은 왜 석봉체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석봉체라는 독특한 글씨체를 만들었어요. 20몇 년을 관리해가지고 먹이 하나도 안 날아가게 관리를 해줬다는 거죠. 그만큼 한석봉의 글씨는 중국에서 인기가 좋았습니다. 또 명나라 최고의 문학가라고 이 왕세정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은 누구요? 한석봉의 글씨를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목마른 말이 냇가로 달려가고 성난 사자가 돌을 내려치는 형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글씨가 살아 움직인다는 겁니다. 문학가니까 이렇게 표현을 문학적으로 했겠죠. 그만큼 이게 중국에서도, 그 큰 나라 중국에서도 알아줄 만큼 한석봉은 글씨를 잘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한석봉을 특별히 아꼈던 왕이 선조인데, 선조가 한석봉의 글씨를 굉장히 아꼈어요. 선조 자신도 명필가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자기도 글씨를 잘 쓰는데 한석봉이 너무 글씨를 잘 쓰니까 굉장히 아꼈던 거죠, 이 한석봉을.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와서별제라는 보직을 줍니다. 와서별제가 뭐냐 하면 이 기와와 관청서, 이 별제는 요즘 말로 하면 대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업에 들어갔다 치면 대리과장 하잖아요. 대리 정도의 직급이라고 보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궁궐에 있는 기와장을 관리하는 부서로 발령을 내준 거죠. 그런데 이 아까 그 시험에 진사시에 합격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갈 레벨이 사실은 안 됐는데 선조가 한석봉을 굉장히 아꼈기 때문에 이런 부서로 발령을 낸 겁니다. 신하들이 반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석봉을 이게 발령을 내줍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때 하여튼 다른 신하들은 한석봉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임진왜란 때는 이 선조가 한석봉을 챙긴다고 그 명나라 사신들하고 만날 일이 많잖아요. 꼭 한석봉을 데리고 가가지고 자기가 문서를 한석봉 보고 쓰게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한석봉의 글씨를 선물 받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만큼 이제 선조가 한석봉을 많이 챙겨줬고 인정도 받았던 인물이죠. 그래서 심지어는 선조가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는 가평군수의 보직을 줍니다. 한석봉에게. 구국공무원인 출신인데 가평군수라는 보직까지 준 거죠. 대단하죠. 그러니까 한석봉이라는 인물은 아무튼 서해 쪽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한석봉의 두 얼굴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한석봉의 좋은 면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다른 측면에서 관점을 바꿔서 한번 한석봉이라는 인물을 보자는 거죠. 첫째, 이 진사시에 아까 합격했다고 그랬죠. 근데 이 진사시는 과거시험이라고 했습니다. 과거시험은 조선시대에 대과, 소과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요즘으로 치면 뭐 소과는 9급 공무원 시험이고 대과는 뭐 5급 공무원 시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럼 소과에 합격하면 무슨 자격을 줘요? 대과에 합격할 시험을 칠 자격을 주는 거죠. 뭐 성균관대학교에 입학할 자격도 주고. 이렇게 자격을 주는데 이 소과의 한 시험이 진사시라는 겁니다. 별로 대단한 시험이 아니죠. 그런데 이 한석봉이 진사시 아까 합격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떻게 합격했느냐? 이렇게 합격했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해요? 턱걸이로 겨우 합격을 했습니다. 그 공부 머리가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유교 이렇게 책 경전 같은 걸 공부해서 한문, 시 이런 걸 공부해서 시험을 치는데 한석봉은 내용은 별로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글씨는 잘 쓰는데 공부는 잘 못했어요. 그리고 어쨌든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니까 가능했겠죠. 요즘은 글씨 잘 쓰는 사람 별로 인정 못 받잖아요. 근데 우리도 컴퓨터가 나오기 전에는 대서소라는 게 있었어요. 아세요? 대서소라고 이렇게 붓글씨로 옛날 명함 보면 붓글씨로 써있는 명함 있죠. 그런 것들이 대서소에서 이렇게 직접 사람이 쓴 걸 인쇄하는 겁니다. 제가 붓글씨를 독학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5학년 때 제 옆방에 저희 집에 세 들어 살던 형님이 있었는데 그 형님이 대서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명암 글씨를 이렇게 가는 붓으로 쓰는데 정말 예술적으로 잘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독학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붓글씨를. 그래서 지금 붓글씨 쓰게 되는데 아마 턱걸이로 겨우 붙었어요, 진사시를. 그 다음에 사자원에 들어갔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 사자원에 들어간 게 사자원이 됐다고 했잖아요. 사자원이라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 쉽게 말하면 그냥 베껴 쓰는 사람인 겁니다. 머리에 든 게 없어도 베껴 쓰기만 잘하면 되죠. 이 사자원이 하는 일이 뭐예요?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하루 종일 베껴 쓰는 일만 했던 사람입니다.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요즘으로 치면 하루 종일 타자 치는 사람하고 똑같은 겁니다. 좀 미워하니까 대단해 보였던 건데 사실은 대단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와서 별제가 됐을 때 사간원이라고 아시죠? 왕에게 간언하는 부서. 이 사간원에서 왕에게 이렇게 상소를 올립니다. 뭐라고 올렸냐면, <clears throat> 우리 정인 씨 오랜만에 한다면 읽어보실래요? 사간원, 간원처럼. 이렇게 상소를 올렸어요. 오른쪽부터 읽어야 돼요. 네.
와서 결제하는 내가 지키나 이체병의 이방과 같고 이방의 같으면 이와
무슨 말이에요? <laughs> 네. 체직시키도록 해서 체직을 이제 잘라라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잘라라 말이고, 이방과 같다. 이방 우리 뭐 이렇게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나리 하고 막 이렇게 이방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석봉은 와서별제라는 직급에 올리지도 않는데 심지어는 마음씀도 고약하고 성격도 괴팍하고 한행실도 엉망이고 몸가짐도 개판이니까 제발 잘라주소서 이렇게 상소가 올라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석봉의 사람은 글씨 빼고 행실이 별로였다는 뜻이에요. 이게 선조실록에 나옵니다. 이 얘기가. 선조실록에. 그리고 가평군수가 됐다고 했잖아요. 이제 임진왜란이 끝나고 가평군수가 되는 것도 모든 신하가 반대하는데 선조가 그냥 아끼는 마음에 가평군수 자리를 준 거예요. 근데 전쟁이 끝나고 나서 가평이 어떤 상태였겠습니까? 폐역했죠. 근데 이 가평이라는 지역은 교통의 요충지였어요. 경기도하고 강원도를 연결하는 교통의 아주 요충지였습니다. 근데 이 한석봉이 가평군수로 발령을 받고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말아먹었습니다. 능력이 없으니까, 머리에 든 게 없으니까 맨날 놀러 다니고 돈은 돈대로 다 써버리고 행정은 하나도 안 보고 이 가평군수가 되면서 가평을 말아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항소가 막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 사람이 귀양을 가야 되는데 그래도 선조가 연민의 마음이 있어가지고 너무 아끼는 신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귀양을 보내지 않고 이 통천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통천이라는 곳에 대충 어딘지 아시겠죠? 이 통천이라는 곳에 현감으로 보냅니다. 뭐 사또쯤 되게 보냈던 거죠. 그래도 벌을 내리지 않고 좌천만 시켰어요. 현감으로 갔습니다. 현감으로 가서는 정신 차리고 똑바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여전히 교서라는 건 뭐냐면 왕이 내리는 문서, 녹권이라는 건 뭐냐면 이 상벌을 갖다 이렇게 규정할 때 쓰는 문서 같은 게 있어요. 아무튼 그걸 갖다 일부러 오타내고 안 쓰고 개기고 <laughs> 막 그렇게 했던 거예요. 내가 낸데 하는 식으로. 그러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행정 업무는 하나도 안 보고 재정은 다 탕진하고 역시 통천도 말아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선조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서 이제 현감에서도 잘라버렸죠. 잘리고 나서 그 다음에가 선조 63년 1605년입니다. 그 다음에 쓸쓸히 그 세상으로 갔습니다. 한석봉이라는 인물. 그럼 어떻습니까? 제가 한석봉이라는 인물의 밝은 면을 보여드리고 같은 사람인데 어두운 면도 이렇게 얘기해드렸습니다. 이 사람 위대한 인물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뭐가 문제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한석봉이라는 인물 글씨를 그렇게 잘 썼는데 조금만 인품이나 이 지식이나 학문이나 이런 것들이 깊었다면 전혀 다른 인물로 존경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왜 그랬을까? 여러분, 한석봉의 어머니는 뭘 하셨어요? 한석봉에게 불 끄고 나는 떡 쓸 테니까 너는 글씨를 쓰라 라고 했습니다. 뭐를 가르쳤습니까? 학문을 가르친 게 아니고 인품을 가르친 게 아니고 뭘 가르쳤습니까? 글씨 잘 쓰는 분만 열심히 가르친 겁니다. 그러니까 한석봉은 글씨만 잘 쓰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나마 조선시대에 태어나서 붓글씨를 쓰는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한석봉이라는 인물이 그래도 대접받고 살았지, 요즘 같은 시대에 태어났다면 글씨 잘 쓴다고 출세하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한석봉의 어머니는 뭐만 했다? 글씨 잘 쓰는 것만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시대의 교육은 어떤가? 우리 시대에 우리 아이들 교육시킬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조카들 교육 볼 때 어떻게 합니까? 열심히 지식 쌓는데 학원은 애들이 가준다는 식으로 가고, 예? 엄마 아빠들은 돈을 쎄 빠지게 벌어가지고 못 보내서 안달이고, 우리 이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시대의 교육을 하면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가? 우리 한석봉의 일화를 들으시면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향기나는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